안녕하십니까. 뷰티렐라TV의 은하수 아빠 조원장입니다. 라벨라 무통 필러 시리즈, 오늘은 관자 필러 이야기입니다.
관자 필러를 할 때 고려해야 할 것이 있나요?
관자 부위는 실제로 꺼져 있는 경우도 있고 꺼져 있지는 않지만 광대뼈가 튀어나와서 상대적으로 꺼져 있어 보이는 경우가 있죠. 측두근이 발달이 돼서 튀어나와 보이는 경우도 있고, 관자 부위는 꼭 지방이 꺼지고 이런 게 아니라 주변 구조물과의 연관성을 갖다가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부위다. 일단 그것을 먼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넣어주세요 하면은 거기다 무조건 넣는다, 이거는 이제 1차원적인 시술이 되겠죠. 실장들이 상담하고 페이 선생님들이 그냥 시술만 하는 그런 형식의 병원에서는 이렇게 1차원적으로 시술이 들어갈 수밖에 없지만, 그렇지 않고 종합적으로 신경을 써서 시술을 하는 제대로 된 병원은 고객이 원한다 하더라도 미학적 기준에서 봤을 때 거기를 채우지 않고 다른 시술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다른 시술을 통해서 관자를 안 채워도 되게 그런 것들을 다 고려를 했는데도 실제로 관자를 채우는 게 좋을 뿐이다. 그런 경우에는 관자에다 시술을 해야 되겠죠.
관자 필러를 할 때 어떤 걸 주의해야 하나요?
이 관자에는 혈관이 많이 지나가고 있고, 그 혈관에 주입을 했을 경우에는 다이렉트로 머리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 관자를 해부학적으로 여러 층으로 나누어서 어느 부위에 넣어야 되는지 의사들마다 견해가 좀씩 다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굳이 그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깊숙하게 넣어야 될 필요가 있는가, 그런 주의입니다. 그래서 안전하게 가급적 깊은 층보다는 피부에 가까운 층을 접근을 하는 게 좋지 않은가. 대신 피부에 가까운 층에 시술을 하게 되면 좀 더 울퉁불퉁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시술의 스킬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런 스킬이 좀 되지 않는 분들은 그걸 피하기 위해서 깊게 넣을 수밖에 없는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마취는 어떻게 하시나요?
시술을 받아보신 고객분들이 표현을 빌려보면 주사 마취도 안 했고 연고 마취만 했는데도 왜 통증이 없으며 붓기도 없고 멍도 거의 안 들고 이렇게 시술을 하느냐. 저도 옛날에는 관자 필러 시술할 때 아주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습니다. 주사로도 마취를 했었고, 그 다음에 이걸 어떻게 해야 안 아프게 하고 어떻게 해야 멍을 덜 들게 할 건지 덜 울퉁불퉁하게 할 건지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었는데, 그런 무수한 시행착오를 다 거치고 나서 다 필요 없고 연고 마취만으로도 충분하고, 들어가는 용량도 지금은 첫 번째 시술에 한쪽 관자에 1cc를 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양쪽 합쳐서 2cc, 정말 많이 꺼진 사람은 양쪽 합쳐서 3cc 정도의 1차 시술을 끝냅니다. 볼록하게는 절대 하지 않거든요. 그냥 꺼진 거 메꾸는 정도로만 해서 3cc 안으로 다 시술을 끝내고, 시술 받는 분이 절대 불편하지 않게 통증과 멍, 부종 이런 거 없이 다 시술을 끝내고 있으니까 관자 필러 아프게 시술 받을 필요가 없다, 이 말씀을 오늘 꼭 드리고 싶습니다.
필러를 어떻게 넣어야 결과가 만족스러울까요?
관자가 꺼지게 되면 우리가 광대가 커 보이고 머리가 커 보이기 때문에 관자를 볼록하지 않고 꺼진 것만 잘 메꾸는 그런 시술을 하게 되면 이마부터 관자, 광대까지 이렇게 라인이 잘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광대가 덜 도드라져 보이고, 대신 전제 조건은 광대 밑에 볼륨이 확 꺼지지 않았어야 됩니다. 이 광대 때문에 관자 꺼지고 광대 밑에 꺼지고 하면 이 광대가 확 튀어나와서 얼굴이 이렇게 넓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광대를 기점으로 위아래가 꺼져서 있는 분들은 광대 밑에까지 고려를 한 그런 시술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광대 실제 양쪽 사이드 거리는 같지만 각이 부드럽게 떨어지면 덜 커 보이거든요. 그래서 광대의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각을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서는 관자, 광대, 광대 밑에 꺼진 부위까지 하나의 라인으로 보는 그런 컨셉으로 시술을 해야 된다. 물론 광대 밑에도 통증 없이 멍 안 들게 잘 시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관자 시술할 때 통증과 멍 걱정되시는 분들은 라벨라의 문을 두드려 주시면 저희가 아주 해피하게 시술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한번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다른 무통필러 시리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